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오케이. 솔직히 라인 너무 힘들었음. 브리기테랑 리퍼한테 뚝 까맞기만 하고.
음, 음. 리퍼 돌긴 하던데.
그리고 레킹볼도 뚝 까맞기만 하고.
안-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시스템 정상. 디바 출격 준비 완료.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하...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상대 위도.
위도 있어요?
인. 위도 지금 어디 있어요?
자, 오리사.
맥크리도 있어요.
아직 지지.
와, 위맥이야?
방어 매트릭스 전개.
시메트라.
어?
메트라.
포탑 부셨어요.
시메트라 있어요.
뭔 조합이야?
포탑 있어요. 토르비욘.
와! <laughs>
내려가면 발병, 방벽 드림.
거기 아들?
내려가면 방벽 드림.
네네네.
어, 위도 빼면, 위도 빼면, 위도 뺨, 위도 뺨.
네, 이거 빼고
한번 더 치죠.
살려줘.
어이구, 뭔 일이야.
브리기테, 브리기테!
아, 녹았다.
안
다리안이 죽었어요. 조금 뒤로 빼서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편하게.
와, 잠깐만.
포탑이 사기야.
이거는 정크. 이건 정크랫, 정크랫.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와, 내 몸통이 개 커가지고 안 맞는 데가 없어.
어, 아나다운 나이스.
잠깐만, 포탑 때문에.
어, 우리 디바 터졌다.
네.
거점에, 하- 거점에 그거 뭐냐.
좀만 앞으로 당겨줘요, 좀만.
포탑.
아,
와, 잠깐만.
밀렸어요.
이거 자탄 한조 하면 돼요. 그러면 한, 한 번 이길 수 있거든. 다음 공 모아봅시다.
저 조합이 한 번 깨면 이기니까 한 번만 이기면 돼요.
뭐야요, 뭐야요.
한조님 조심하고 거기서 따이면 안 돼.
가자. 눈 크게 뜨고 잘 보라고.
야, 아직
이거는
아, 맞아줘.
형하고 나밖에 없어.
한조 맞아줘. 나이스.
잠깐만요.
방금 방벽 설치하고.
전방 보호막으로 공격 전환.
방벽 많이
필, 다 필.
오리사 개피.
깨졌거든요?
와. 다 필이었는데.
방벽 깼어요, 또. 오리사 개피, 오리사 개피.
심해 이 층 올라온.
영웅은 죽지 않아요.
오리사 컷.
컷.
어, 어, 어.
오리사 컷.
저, 저 힐 밴, 저 힐 밴.
더 밟았다, 더 밟았다, 더, 더 밟았다, 보고.
와.
이어볼까?
포탑 부시고 있는 중인데요.
더 빨핑은 둘이.
아, 맥 석양 때문에.
포탑은 부셨어요.
하나 컷.
시메트라 뒤에 살아있고요.
딜러 맥.
개, 반, 개피.
와, 시메트 왜 이렇게 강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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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시메트라 개피. 브리기테 반피.
화물만, 화물만.
브리기트 반.
어, 궁 써가지고 아마 이제 풀피 될 거예요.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출격 준비.
프리필, 프리필이야.
자탄 있어요.
와, 몇 킬로, 몇 킬로, 왼쪽.
자탄 있어? 아, 지금 쓰면 안 되겠네.
포탑은 부셨어요.
정커 오는데, 정커, 아, 타이어, 타이어, 타이어 오는데, 타이어 오는데. 더 밟았다, 더 밟았는데, 더 밟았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힐 없어요 지금.
메카 가동.
뭐, 브리기테 방벽 별로 없어요.
아, 갑니다.
아, 너무 아파.
아, 녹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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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여. 브리필, 브리필이야, 브리필이야.
불이 풀피 됐어요. 이쪽에 아나가 프리 딜 넣는데 나이스.
하나 컷.
어, 이거 한 번 깨면 우리가 이겨.
브리기테, 브리기테만, 브리기테만. 브리기테 벽 걸렸고
더 밟았다, 더 밟았다, 더 밟았다.
맥크리 와요.
시메트라, 시메트라,
세 명.
우리 많이 아파.
시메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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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메트라만.
피 관리해야 돼.
앞에 적포탑이야.
우리 단체로 아파하고 있어.
필, 한 대만. 톡 쳐, 나이스. 포타 컷, 포타 컷, 포타.
짜증나는 포탑을 부숴버렸어.
맥크리 잡으러 가죠.
어, 무리하여, 무리하여 되는데? 할 수 있나?
네, 죽였어요.
나이스 컷.
쟤, 쟤 라인 나왔어, 라인.
라인 나왔어요?
총알 하나도
확인.
우리 다 빼고.
놓치지 않아.
저도 라인 넣을게요, 이번에 죽으면.
알겠습니다.
아니, 제가 윈스턴으로 바꿀게요.
아, 근데 라- 망치 막으려면 라인이 좋아서
쟤네 우리 그냥 뭐냐 라인 넣고 브리 빼고 이거 야타 해야 돼, 야타.
만라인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야타.
바로. 오케이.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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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아, 이거 콜 너무 아파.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엔필!
나이스, 라인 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네네네네네네.
와,
발키리, 발키리. 우리 뒤에 파라 있어요. 파라 돌았어.
확인. 필이야.
파라 제가 보는 중, 파라 풀피예요.
말끔히 치전방에 적 포탑이 있어요.
야, 정크님 그냥 이거 안 돼요?
필, 프리필, 프리필.
파라 안 돼, 파라 안 돼.
와, 브리기테 뒤에 있어요. 화물 뒤에 브리기테.
포탑 부셨어요, 일단.
뒤를 조심해요.
아.
집게 있어요, 집게.
아, 주자 그냥 주자. 빼, 빼, 빼.
우리랑 야타기는 너무 아까, 너무 그런데.
뒤로, 뒤로, 뒤로. 가비, 가비.
정크님 궁 쓰고 파라 줘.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파라 볼 거 없어, 쟤네. 아니면 내가 파라 할게, 내가.
난 타이어, 타이어 이제 저거 코너 쪽으로 한, 한번 굴릴게요. 파라 정면.
위에 시메트라.
심해.
하필. 저 위에 쪽에 위, 하필.
위에 둘 다 있어요.
파라, 아, 내가 디바였을 땐 볼 수 있었는데.
정면에 있어요. 우리 때 보호막까지 받았네.
토르컷.
한번 막아요.
심해도 한대.
네네. 한번 나갈게요.
여기 라인이랑 아나 둘이
자리아님 궁 아직 멀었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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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이.
있거든요. 뒤에 뭐 있어요?
치료 중이에요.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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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뒤에 많아요. 많긴 많은데.
파라 필 파라 필 파라 필. 제발 한 대만 때려줘.
수면 빠졌어요, 아나.
한 대만 한 대만.
라인 힐 가능해요?
파라 자 파라 자.
라인 힐 가능해요? 라인 힐 가능해요? 라인 힐 가능해요?
브리필
라인
라인이요?
이거 심해 심해 견제를 해야 되는데.
네. 포탑 세워졌어요. 포탑 때문에 방벽 갈려요.
라인 잡아 라인 라인만 잡아. 파라 떨어져 있잖아.
라인 필 라인 필 컷.
Nice, nice, nice.
아나 내 방 안에.
저희 머리 위에 시메트라 있어요.
네, 머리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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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저기 위에 아나도 있거든요? 아나 잡아야 돼 저거.
우리 아까 뭐 한 명 본 것 같은데.
따라와봐 따라와봐. 정근이 거기 혼자야.
시메트라
여기다.
확인. 시메트라.
계속 위에 있어요.
반가워요.
여기 안에 아나 있어요. 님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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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아나 있어.
오른쪽에 포탑 설치됐어요.
한조님 한조님 한조야? 여기 여기
파라가 못해서 다행이다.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아나 있다니까? 여기 옆에.
어디 어디 어디.
왼쪽 방 안에 아나 있네.
저 자요?
확인.
죄송해요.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네, 힐.
하늘에서
정의.
아비. 이거 파라 들어야겠다.
파라 컷이에요.
일단 심해 컷.
아, 정근이 그거 팔, 팔 쓰고 그냥 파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바로 바꿔드릴게요.
저 들어갈게요.
아나 필 까비.
그 힐량이 딸려갖고 라자 싸면 안 돼. 브리 잘리면 안 되지.
와우.
아나 컷.
브리 봐봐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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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브리 필.
망치 빠졌어요.
포타 컷.
나이스.
위에 파라 있다. 정글 거기 위에 파라.
파라 컷.
그
제발 할 수 있어.
나이스. 파라 컷.
우리 브리 죽었다.
브리기테.
포타 컷 포타 컷 포타 컷.
정글.
우리 야, 다리 쪽에 브리기테 있어요.
나이스. 아나 오른쪽에.
왼쪽 방에 브리기테, 왼쪽 방에 브리기테.
나 심해한테 물려 나 심해한테 물려.
확인. 시메트라 시메트라 시메트라.
심해 봐봐 자리야님.
남은 시간
심해 필 심해 필.
심해 필, 심해 필.
컷 컷 컷. 아, 안 죽었네?
어 잠깐만.
살아났어.
아래
위에 오른쪽 파라.
죽었어요.
피 관리 안 된다.
파라 완피 파라 완피.
오른쪽 정면에 포탑 살아있어요.
죽지 않아요.
왼쪽 방에 그거 뭐냐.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브리피야 브리피.
브리기테.
와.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아.
아.
조금만 조금만.
에이피엠 좀 올려볼까?
너무 아픈데?
저 뭐 하나 피?
이겼다.
남은 시간 삼십 초.
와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아.
이 라운드 종료.
삼십 초.
까비. 진짜 토르비욘 개 같다.
점수 삼 대 삼.
심해도 개짱나.
공수 변경.
<laughs> 인정, 인정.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뭐 해야 되지? 방금 같은 조합이면 바스도 괜찮지 않아요? 바스로 파라도 잡는데.
문제 있으면 틀어놨다.
이러- 이러면 그러면 바스 뭐냐 오리사 넣고 둔피가 바스 해도 될
네.
저 오리사 저
것 같은데?
공격 시작까지
잘해요.
헉, 멋있다, 멋있다.
삼십 초.
하고 탱 마지막 하나 그거 해줘요. 디바 디바.
자리아나 디바. 오케이. 힐 밴 맞으면 자리아로 원래 풀어주지 않아요?
아니야 근데 힐 밴 맞을 일이 없어. 여기 애들 힐 밴 못 써.
아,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먹으면 돼요.
아, 잘 먹어볼게요.
사, 삼,
야타를 넣었다.
가봅시다, 가봅시다.
이,
라인 있고.
메르신이 나 좀 따라와 줄 수 있나? 이 층에?
공격을 시작합니다.
잠깐만요.
빵.
라인 있어요?
쟤네 라인 라인 야 쟤네 바스 있다.
오케이. 당분간 파르시로 붙어 있을게요. 바스 있다 상대.
한번 깨는 중, 한번 깨는 중.
바스 피.
면. 메이다,
디바, 메이 있어요,
맥클
야
메이, 메이다.
메이.
있어요?
맥크리 개피.
메르신님 나한테 잘 붙어줘야
아우,
맥필, 맥필, 까비.
돼.
풀피 됐어요, 풀피 됐어요.
메르신 웬만하면 나한테 붙어줘요.
파라 있어요?
웬만해서 님한테 붙어 있을게요.
바스 있어요? 적팀도 바스 있어요?
바스반, 바스필, 바스.
바스 왼쪽으로 숨음. 저
쟤네 파라 없어.
라인 필, 라인 필.
방벽 이 초 뒤에 생김.
메이 떨어뜨렸고.
브리필 브리필.
빼고.
리필.
라인 반, 라인 반, 라인 반, 까비.
리컷 나이스.
뒤에 바스, 뒤에 바스, 뒤에 바스, 뒤에
디디디디디.
맥크리 개피.
바스. 저 뒤에 바스.
확인.
지었어요, 지었어요, 지었어요. 뭐야?
짤짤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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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라인 뒤에, 라인 뒤에.
뒤에 라인도 있어요.
디디디디. 라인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뒤에.
메르시 어디 갔어?
오른쪽, 왼쪽, 라인 왼쪽.
왼쪽 방에 메이랑, 아, 메이랑 라인.
라인 컷.
저 힐 돼요, 메르시님 혹시?
메이 얼었거든 앞에?
감사합니다.
잠깐, 예, 디바 좀 케어 갈게요.
브리 정면에 있다.
파라님.
메이 반피, 메이 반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나
메이 나이스 컷.
컷.
필 아나 짤. 맥크리 봐 맥크리.
오른쪽에 맥크리.
맥크리 반피.
남은 시간
확인.
아, 힐 풀피 됐어요. 힐 받아서. 나이스 컷.
어, 어, 나이스.
맥크리 짤.
위도우 나온 것 같아요. 위도우 나왔어요.
확인, 위도, 위도, 위도.
위도 나왔어.
라인 녹이는 중, 라인, 라, 라인 녹이는 중, 녹임.
라인 방벽 없어요.
방벽 존나 때리는 중.
필, 필이야, 필이야.
라인 필.
제발.
화물에
라인 짤 라인 짤.
오른, 위도우 오른쪽 안에.
아, 잘 가.
나 계속 붙어줘. 위도 있다. 지금 나 붙어줘야 돼.
보러 왔어요. 보, 컷이에요,
메르시님.
화물에 브리기테, 화물에 브리기테.
위도우.
확인.
위도우 컷이고,
브리필 브리필.
왼쪽, 오른쪽에, 왼쪽에.
메이 왔어요. 메이 왔어요. 아나도 내려왔어요. 아나 먼저 볼게요. 아나 컷.
컷.
브리기테 개,
브리필이야. 저 가봐야 돼.
에이필, 에이필,
브리 개피.
오른쪽 이 층에 바스.
에이필이야.
바스 지었어요, 바스 지었어요.
바스.
가서 내가 볼게.
멀었어요.
오지 마라.
왼쪽에 메이랑 바스.
메이 있다. 메이 짤 메이 짤. 화면 밀어 화면 밀어.
어.
브리기테 궁 뺐어요.
나 해줘야 돼.
어, 브리 궁 뺐다.
나 해줘야 돼.
개nice.
컷.
바스가 때린다 이거.
<laughs> 나이스 컷.
따라가, 따라, 오지 마라.
야, 이거 우리 방벽이 매트리스까지 있어서 두 개라서 우리가 이길 수밖에 없어. 바스 싸움. 라인 내려. 내려.
라인 어디야, 라인 어디야, 라인. 아이고, 컷 살리면 안 되는데.
뒤 no no 지금 추가 시간이에요.
아, 이거 살리면 돼요.
야 옆에 리퍼 있어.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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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별수다!
라인 어디야, 라인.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반피,
뒤에 리퍼 있어. 저 리퍼.
뒤에 리퍼 있어요.
필, 필. 와, 까비. 라인.
뒤에 리퍼 있어요.
라인 방벽 깨졌다.
뒤에 리퍼 있어요.
라인 녹이자. 라인 녹이자.
뒤에
라인 녹이자.
컷, 컷,
리퍼 있어요. 리퍼 개피.
필.
아, 또 풀피.
리퍼? 리퍼 망령 빠짐.
내가 리퍼야.
에, 이거 거점에다 붕 던지겠다.
하고, 메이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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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어디,
메이 보러 왔어요.
이 층에 있어.
메이어디, 메이어디.
메이 컷.
필, 컷.
메이피 메이피 나이스.
나이스 컷.
바스티온이 자리 잡고 있다가 옮겼어요. 여기
박수 어디 있어요?
메르시 따라와봐.
왼쪽 안에 있어요.
궁 쓸게.
왼쪽 방 안에 브리기테.
먹었을 거예요.
오,
야, 쟤
아,
오, 오.
브리키
잡았죠?
오른쪽 방 안에 있나봐요.
안에
어, 죽었네.
나이스.
나왔으면 살리면 돼.
나이스.
공 쳤나? 바스, 바스 공친 것 같은데? 아닌가?
박수 안 보여.
맥크리 여기
라인
위험 위험.
쪽에.
오른쪽 방, 라인 오른쪽 방, 라인 오른쪽 방.
여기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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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얘, 얘 누구야? 얘 누구야? 얘 누구야? 브리 개확인.
브리키 필이야.
어, 좋됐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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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괜찮아.
보내줘요?
버려,
아니 아니 아니.
이랬어.
빨리, 빨리, 빨리.
아!
밀었어 밀었어.
아니, 필.
라인 공짜, 라인 공짜.
형 가까우니까 괜찮아요.
라인 혼자, 라인 혼자.
라인 혼자 라인 혼자.
빼요, 빼요, 빼요.
아, 오케이, 이거 해봐, 이거 해봐, 이거 해봐. 컷, 컷.
왼쪽.
전면, 전면 박지원.
컸나? 까비. 저 죽어요, 저 죽어요.
어, 좋아요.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우리 바스 죽었어요. 적 바스 궁.
자폭 좋다 자폭 좋다. 아이고 아깝다.
화물만, 화물만.
아니 아니야 괜찮아요. 그냥 밀어내 밀어내려고.
화물 화물
뒤에 리퍼, 리퍼.
리퍼
화물 화물.
여기 있다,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조심 리퍼 조심.
방벽 다시 깔게요.
리퍼, 뒤에 리퍼. 확인.
이 바스 살렸으니까 다시 장착시키면
나이스 방금 좋아.
리퍼랑 메이 왼쪽에 왼쪽에 방에서 나올 거예요.
또 잘려, 또 잘려, 또 잘려.
리퍼 나왔어요.
까비.
리퍼 궁 쓸 것 같아요.
저 방벽 일 초.
나이스.
리퍼, 리퍼, 리퍼.
여기다, 리퍼야.
나이스.
파란내
메르시 어디 갔어?
여기, 여기.
윈스턴?
정말 브리기테, 정말 브리기테.
나이스. 어, 살렸다.
공, 공, 공.
공공공 공공공.
또 녹이는 중.
공짜리.
레킹볼 레킹볼.
바스컷.
레킹볼 반피.
공 개피.
아나반, 아나반, 까비.
공 이 층으로
나이스 컷.
짤.
나오겠죠? 다운, 나이스.
나와라, 레킹볼. 아, 죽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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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임.
왼쪽에 메이, 왼쪽 메이.
메이 개피. 공격은 빠졌어요.
이런 게 팀워크지.
나가요.
왜 리퍼?
리퍼 제가 보고 있어요. 잠깐만요.
앱.
리퍼 낙공, 낙공 생각하면.
야 위에 뭐 있다.
아이고, 우리 파라 잔다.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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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살려줘 나
리퍼 있어요.
여기 사사.
리퍼 있어요.
살려줘.
한피.
나이스 나이스.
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정면에 쭈쭈미들.
내려갔어요. 리퍼 내려갔어요.
정면에 브리기테.
컷.
정면 메이.
메이 메이 메이. 바스 바스.
정면 바스.
메이필, 메이필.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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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가 얼려요.
바스 짤.
컷, 메이만, 메이만.
메이, 메이, 메이.
메이 힐 밴.
컷.
아이고.
내 힐 밴이야 저거.
나이스 나이스.
호구, 컷.
호그 컷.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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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힐 빠짐.
왜 리퍼?
이 층에 리퍼 있어요.
뒤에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이 층에 리퍼 있어.
리퍼.
사운드.
네, 다시 또 보러 갈게요.
어디야 어디야.
잠시만요.
있어, 있어, 있어.
이 층에 있어.
푸트가 지금 없어서.
아나반, 아나반.
꺼진 것 같은데?
화면 계속 붙어봐봐.
못 나와, 쟤네.
공쓸 거예요? 오케이.
바스 위치 좀.
뭐야.
왼쪽에 메이, 왼쪽에 메이.
확인 확인 확인.
최대한 먹어봤는데 그래도.
아, 잘못 썼다.
아, 나, 아, 나, 아, 이렇게 까비.
이쪽으로 가는 게 낫겠다.
가비.
아.
아 이거 리퍼 위치를 빨리 봤었어야 되는데.
아니, 괜찮아. 이 정도면 많이 밀었어.
많이 밀.
어,
기본이었는데 이 정도면.
점수 오 대 삼.
진짜 많이 밀면, 진짜 많이 밀면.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쟤네 대처 못하는 것 같은데 그냥 같은 조합 할래요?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네, 상대도, 상대도 이 로 격할 수 있어요.
저저 심해하고 토로 또 나올 것 같은데.
아 그냥 그냥 파라 할게. 안전빵으로.
앱.
파르시로 한번 붙여놓고. 네, 그것도 한 번, 한 번에 되긴 해요.
아타? 근데 저기 바스 나오면 디바 자리야 그냥
한조 들어오기 전에 시간 끝날 것 같은데.
음.
뒤로 감.
<laughs> 오리사 보, 라, 오리사가 나은가? 라인이 나아요?
라인 라인 자리야 쓸 거면 라인 해야 돼요.
라인이 괜찮을 것 같아.
오케이.
자탄 한조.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laughs> 한조
막혔나 봐. 근데
아니 아니야 한조 야타.
어디?
야타나 그런 거 있으면 막혀야지 돼.
한조 도박이 안 돼.
안전하게, 안전하게, 안전하게. 얘, 뒤로 돌면 어디로 오지?
파라궁 내 방벽 받고 쓰세요.
오케이, 오케이. 풀게요, 풀게요, 풀게요.
내가 얘기할게.
풀게요, 풀게요.
으아.
오,
아,
삼, 이, 일.
뭐 나올까?
공격이 시작됩니다.
자, 나올 것 같아. 어.
쟤네 오리사 솔비.
오리사 있고요. 바- 토르비욘 있어요.
수비.
쟤네 파라 나왔어요.
파라 있어요?
파라 있고.
자, 바스티온 있어요?
바스티온
파라 한 대.
방벽 금방 뺄게요.
있어요.
방벽 뺄게요. 뺄게요.
쟤네도 파라 있다.
아, 해줘.
이거 뒤돌아서 잘라야 돼요.
네.
아이고.
어?
어, 이러면 쭉 밀려요.
어, 딴 거 맞다.
저 내, 끌려 내려갔어요.
아,
빼요, 빼요, 빼요.
네, 빼고 있어요.
이게
방벽이 없어요. 저 못 들어줘요.
파르시 잡을 게 없네.
어허.
방벽 깨졌어요.
까비.
파라 계속 노려요.
죄송해요.
자,
아, 죽겠다.
방벽이 없어.
바스 너무 아픈데?
아니 이거 한조 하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나도 피었어.
아니, 아니면 파라만 잡아주면 내가 나머지
한번 먹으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저 방벽 때문에 어차피 에너지 안 차는데.
못 비벼요.
아니면 그냥 겐트민디 하지.
이거 랩 완전 빼줘?
이거 그냥,
파라 필.
파라반, 파라반.
파라 필.
이거 그냥 방벽 두 개로 가야 돼.
파라 짤. 파라 짤이야.
파라님 뒤로 빼요.
파라 없어. 와봐 와봐.
형구공 돌아요.
라인이랑 오리사 가는 중.
대신 여기 여기 일로 와봐 일로. 여기 이 층 와봐.
가서 죽지 마요.
어, 나
가서 죽지
여기 이 층
포탑 맞아서 너무
마요.
죽지 마요.
아픈데? 거기 가기는?
죽지 마요.
우리 방벽 인 천 가는 중. 방벽 이천 가는 중.
아니야, 나 거기 못 가, 거기 못 가, 포탑 때문에.
이페로 자리 잡을게요.
네.
파라 짤이야.
여기, 왼쪽,
바스 납치! 바스 납치 컷!
여기 덮쳐봐 덮쳐봐 덮쳐 덮쳐 덮쳐.
바스 납치 컷!
오리사, 오리사.
이렇게 포탑 빠지고.
오리사.
세명 컷.
살릴지도 몰라. 오, 나이스!
나이스.
와, 나이스.
여기 오리사!
아,
오리사만, 오리사만. 라스트 오리사?
오리사!
이제 라스트.
뭐 하나 있다. 오사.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나이스.
아,
뭐요?
다시
게이드. 수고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난 오십 킬.
길 많이 줬네.
이십사.
이만 팔천.
아, 진짜.
수고하심.
리퍼.
아비, 아까.
아, 그 와중에 성강 맞았어.
동시 세명 동시.
어.
속상하다.
아, 때렸네.
아, 힐량 뭐야.
수고했습니다.
<laughs>
열심히 했죠?
네.